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제가 며칠 시골을 다녀왔잖아요. 다녀오고 나니까 역시 주인이 없는 티가 또 난 게 있어요. 물을 좋아하는 수국 화분 하나가 말랐더라고요. 왜 그 아이를 화분 받침에 저면관수를 해놓지 않고 갔는지 정말 다녀와서 후회를 했습니다. 유일하게 그 아이가 좀 힘들어했어요. 다른 아이들은 중형 화분이기도 했고 저면관수하고 간 아이들이 몇 개 되거든요. 지금 이틀 정도 살리고 있는데 오늘 비가 온다고 하니까 찡찡하고 눈물을 흘릴 것 같은 이 분위기에서 비 맞고 살아났으면 좋겠네요. 이제 제가 이른 아침이면 우리 댕댕이들 조용할 때 데리고 나오거든요. 오늘도 역시 주말이라 일찍 데리고 나왔는데 우리 산동이가 늘 앉아있는 자리가 있어요. 울타리 구석진 자리에서 사람들이 지나가면 짖기도 하고 소리가 나면 소리가 나는 쪽으로 향해서 앉아있는데 그곳 주변을 다 정리를 했어요. 가을에 꽃이 피는 쑥부쟁이하고 구절초가 있는 곳인데 지금 두 번 정도 잘라주었거든요. 진작에 잘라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안에서 볼 때는 그늘이 지고 그래서 꽃하고 그 줄기하고 엉켜져서 이쁘지 않는 곳인데 차라리 말끔하게 채워줬으면 아이들이 들어가기도 편하겠다. 들어갈 때마다 소리 지르지 않고 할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정리를 하고 나서 보니까 풀이 무성하게 되는 정원에 관리 차원에서 좀 말끔해진 것 같고, 이 좁은 정원에서 너무 수세가 강하거나 줄기가 너무 뻗어서 감당이 안 되는 아이들은 계속 제가 뜯어내고 있어요. 좀 없애고 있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특히 이번에 벌개미취 아이는 거의 다 없앴습니다. 몇 개 좀 안 남았는데 잎이 너무 크고 저희 집 정원하고 맞지 않는 예쁜 우리나라 들꽃이긴 한데 다 걷어냈어요. 오늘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여름이 되면 풀도 무성해지고 잡초도 무성해지잖아요. 제가 이번에 시골을 다녀왔는데 그곳에서 텃밭이나 밭에서 잡초를 없애는 지혜로운 방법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시골에 가서 일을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아버지 면회하고 다른 일들이 더 많아서 일을 조금 해줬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잡초를 없애는 방법이더라고요. 텃밭이나 밭에 묵은 깻대 있잖아요. 깻대 그리고 마늘대, 다 수확하고 남은 곡식에 작물의 영혼이 빠져나간 그 대, 몸만 남아있는 대를 뿌리고 왔어요. 근데 저는 이제 비 올 때 밭에 고랑에 다니기가 힘드니까 그걸 뿌리나 하고 생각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잡초를 없애는 방법 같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역시나 그랬어요. 그렇게 늘상 가까이에 있었던 지혜를 저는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그냥 일하라고 하니까 열심히 하긴 했는데, 처음에 깻대를 뿌리고 나서 좀 너무 어설프게 했다고 이번에는 마늘대를 뿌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뿌리고 왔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뿌리고 오면서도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제가 좋아하는 밭고랑, 고랑을 다녔고, 그리고 봉긋하게 솟아있는 그 두둑. 두둑은 작물을 심죠. 그 봉긋하게 솟아있는 두둑, 우리 작물을 심는 두둑과 제가 다녔던 고랑이 하나가 연결이 되면 여러분 이랑이라는 낱말이 탄생해요. 저는 그래서 이랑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하는데 제 시나 글에 많이 비유를 하거나 뭔가 풍성하게 하려고 할 때, 감칠맛을 넣으려고 할 때 그 낱말을 자주 쓰긴 하는데요. 나이 드신 분들이야 많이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젊으신 분들은 농사일을 해보지 않고 그런 풍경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단어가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어가 되지 않도록, 죽어가는 언어가 되지 않도록 제 글에서는 그래도 가끔 넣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시골에서 일하는 영상 함께 보시면서 이제 여름이 되어버렸잖아요. 네, 봄의 흔적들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고랑에 서서 마늘 대를 이렇게 깔고 있습니다.
이게 잡초가 안 나게 하는 방법이에요. 이 수확하고 남은 마늘 되거든요. 이게 밭고랑에 이걸 뿌려주면 잡초가 덜 나요.
밭농사, 텃밭 농사의 지혜였더라고요. 엄마는 또 위쪽에만 깔고 있다고 잘 깔으라고 또 잔소리를 해주셔서 열심히 받아들이면서 일을 해보았습니다. 오후 늦게 올라가서 일을 했는데도 너무 더워서 어질어질했어요. 정말 여기 남부 지역도 비가 오지 않아서요. 저수지 물이 거의 다 말라가고 있었고 비를 기다리는 새싹의 작물들이 즐비하고 있죠. 앞으로 작물을 위해 굳건히 서 있는 두둑, 두둑 옆에 고랑을 밟고요. 이렇게 두둑과 고랑이 만나서 이랑이 되는 농촌의 풍경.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건 농촌의 풍경이기도 하지만 언어의 풍경이 되기도 하네요.
봄의 흔적들입니다. 마늘 뽑으면서 그 위에다가 깨씨를 뿌렸거든요. 벌써 또 이렇게 지금 한 달 새 깨가 났어요. 제가 새수둑을 잘못 뿌렸다고 손으로 쥐고 뭉텅이로 뿌려놨다고 이렇게 자주 일을 해주러 와도 일 못한다고 이렇게요. 오늘은 바람이 참 시원합니다. 봄의 흔적입니다. 봄의 흔적이에요. 감동이 다 떨어졌네. 제가 작년에 감 잡았어. 감 받다가 쓰러진 곳. 올해 감이 감이 올해는 풍성하게 또 저희들에게 안겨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이 스스로 자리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겠죠. 고들빼기가 많이 자랐네요. 이게 고들빼기인가 봐요.
이 아이는 고들빼기는 제 김치가 되기 위해서 무럭무럭 자라날 겁니다. 엄마의 고들빼기 김치 얼른 배워놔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시골틱하죠. 저는 석류만 보면 시골틱해요. 석류만 보면 예전에 중학교 때 우리 친구 하나가 좋아하는 수학 선생님한테 석류 하나 큰 거, 주먹만한 거 들고 와서 선물을 주던 그 모습이 생각입니다. 약간 강렬한 기억인 것 같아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 기억이 나요. 붉은색.
여름을 맞이하면서 봄의 흔적들을 영상에 담아왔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